극단으로 치닫던 미중 관세 전쟁이 일단 90일 휴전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구정은 국제전문 기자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양국이 서로한테 관세를 부과했다가 똑같이 낮추기로 합의했는데 그 퍼센트가 그 115%나 된단 말이에요.
네.
예상보다 빠른 시일에 예상보다 큰 폭의 인하인데 구체적인 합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미국의 보복 관세.
네네.
참 뭐에 대한 보복인지 참 애매합니다만 중국의 무역 흑자에 대한 보복이라고 했었고, 그래서 엄청나게 올렸었고, 또 이제 중국도 진짜 보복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관세 들고 맞받아쳤는데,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 2기 출범한 다음에 지난 2일부터 이제 계속 되어온 관세 전쟁이었죠.
네. 네.
네, 그랬다가 10일부터 11일 이틀 동안, 그러니까 트럼프 정부 2기 들어서는 미국, 중국 간에 처음으로 스위스 제네바에서 고위급 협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12일 날 공동성명과 함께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서로 간의 관세를 90일 동안 낮추자. 지난달부터 부과됐던 관세 대부분을 이제 유예를 하기로 한 건데, 결과만 놓고 보면은 수치를 보면은 미국은 중국에 부과했던 145% 이 추가 관세를 30%로 내리고, 그다음에 중국은 미국의 보복으로 매겼던 125% 관세를 10%로, 그러니까 양쪽이 115%씩 지금 낮추기로 한 건데요.
네네.
일단은 90일 동안 내리고 그 기간 동안에 이제 후속 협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트럼프 정부 출범한 다음에 지금 한 넉 달 정도 거의 세계가 이 문제 때문에 진짜 난리 북새통을 치렀잖아요.
네네.
근데 생각보다는 트럼프 행정부가 좀 길게 못 버티고 예상보다 일찍 좀 꼬리를 내린 그런 형국입니다. 근데 양쪽의 입장을 들어보면은 이제 미국 쪽에서는 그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이 제네바 협상에 참여를 했었는데 공동성명 발표한 다음에 기자회견에서 미국과 중국 간에 공동의 이해관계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다. 두 나라 경제 디커플링, 서로 관계 끊는 거, 이거는 뭐 원치 않는다는 것에 동의했다. 근데 사실 좀 답답한 얘기예요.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 그렇게 그동안 전 세계가 교동을 쳤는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잖아요. <laughs> 서로 간에 의존하고 있는 거고 디커플링 불가능한 거고 이걸 이제야 알았는지 싶기도 하고, 중국 쪽의 반응을 보면은 중국 상무부에서 중국은 결연하게 대항해왔다.
네.
굉장히 자신만만한 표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 공동성명이 양측의 평등한 대화, 이게 중요한 거겠죠. 중국이 방점 찍고 싶은.
네네.
그래서 평등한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한 걸음이었다라고 했는데, 일단 미국발, 트럼프발 경기 침체 일어날까 걱정했던 세계는 우선은 좀 안도했습니다.
네네.
좀 미국 증시, 홍콩 증시, 뭐 글로벌 증시가 다 지금 올라갔네요.
뭐 안도는 되지만 그래도 조마조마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취임과 함께 미중 무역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그런데 두 달 만에 극단적으로 치달았어요. 관세가 무려 145%. 이건 진짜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 그런 수치였던 것 같은데 그동안에 관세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관세율 변화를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예. 이게 사실 너무 순식간에 뭐 자고 나면은 발표가 새로 나오고 바뀌고 그래서 다들 정말 굉장히 이 뉴스가 지겨운 듯 하면서도 정신이 없으셨을 거예요.
네.
말씀하신 대로 145%라는 거.
네네.
이게 관세가 몇 퍼센트만 올라가도 그 산업 부문이 마구 흔들리는데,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부터 뭐 중국산 내가 60% 더 매길 거야, 이런 말 하면서 엄포를 놨었죠. 그리고 취임한 다음에 2월 1일에 중국산에 10% 추가하고 멕시코, 캐나다산 25% 관세 더 매기겠다. 이때 중국을 겨냥해서 한 말은 그 펜타닐이라는 그 불법 그 마약성 의약품 그거 단속 못한다. 이게 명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미국이 매기로 한 추가 관세를 뭐 미국 언론들이 이른바 뭐 펜타닐 관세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어요.
네네.
그랬더니 중국은 미국산 석탄하고 그 LNG 액화천연가스 또 거기다가 이제 관세 붙여서 보복을 했고, 그다음에 또 미국산 그 농기계라든가 대형차, 픽업트럭 이런 거에 또 보복 관세 붙였죠. 그다음에 한 달 지나서 3월 4일에 미국이 중국산 제품 관세 20% 더 붙인다. 중국은 그럼 우리 미국산 농산물에 10에서 15% 더 붙인다. 이렇게 됐었고, 4월부터 또 본격적으로 이때 또 확전이 됐습니다.
네네.
그가 4월 2일에 미국이 모든 중국산 수입품 34% 더 매기겠다 이러면서 미국이 얘기했던 게 이거 진짜 우리말로 하면 광복절 관세라고 불렀던 거, Liberation Day, 미국이 중국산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이다.
네.
그래서 이제 미국의 관세가 한 54% 정도 올라갔습니다. 똑같이 중국도 우리도 그럼 34% 매긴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일주일 만에 이제 4월 9일과 10일 미국 쪽에서 이거 상호 관세다 이러면서 84% 더 올리겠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125%가 됐습니다.
네네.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중국도 우리도 84% 올린다. 완전히 맞불로 나갔죠. 그다음에 4월 11일에 미국이 추가로 인상을 해서 그래서 145%가 됐습니다. 중국은 125%로 만들면서 그 대신에 희토류 7종류 수출 제한하겠다 했었고, 이렇게 싸우다가 이제 한 달 만에 5월 12일에 이제 제네바 협상하고 90일 유예 조치를 한 걸고 결국은 미국은 30%, 중국은 10%로 지금 일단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관세 변화를 쫙 보니까 마치 트럼프로 gambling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았어요.
네.
뭐 받고 더블로 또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걸 보고 치킨 게임이라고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나마 지난달 말부터 대화가 물꼬가 이제 터지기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양국이 뭐 미국이든 중국이든 경제에 대한 우려가 심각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나라가 더 심각했을까요?
사실 말씀하신 그대로 정말 치킨 게임이었습니다.
네네.
이게 관세 전쟁이라는 거는 관세는 도구잖아요. 서로 간에 무역을 잘하고 내가 우리 걸 많이 팔고 이익을 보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번에는 이건 뭐 145% 이런 건 너희 건 내가 두 배로 받아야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아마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트럼프 정부가 했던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 MAGA라는 거, 그게 결국은 Make China Great Again이 됐다.
음. 어.
예, 이런 밈들이 돌았었어요. 미국 쪽에서 나온 비아냥이었습니다.
네네. 음.
네, 미국의 주식, 채권, 통화 뭐 다 하락했죠. 그러니까 미국 타격이 컸죠.
음.
제일 심하게 반응한 게 아마 한국에서도 이것 때문에 잠 못 주무신 분들 많을 텐데 증시가 진짜 롤러코스터를 탔었죠. 제가 좀 이 타임라인을 보니까 사실 작년 말에 이제 트럼프 정부 출범 직전에 기대감 때문에 친기업 정책 이런 거 기대감으로 뭐 테슬라 뭐 주가 고공행진하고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네네.
그리고 2월에도 사실은 그 뭐 감세라든가 규제 완화 낙관론 이런 것 때문에 그 S&P 500이라든가 다우존스 많이 올라갔었어요.
네네.
근데 그랬다가 그 문제 4월 2일 그때부터 이제 수십 년 만에 최악의 매도세다 뭐 이럴 정도로 갔었고, 이 트럼프는 당시에 뭐 광복절 관세라고 했지만 사실 시장 반응은 폭탄 관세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뭐 주가 폭락하고 그래서 4월 2일 관세 폭탄 다음에 4월 3일, 4일 이때 뭐 코로나19 때였던 2020년 이래로 뭐 최악의 그 폭락 미국 증시 그랬었고, 그다음에 4월 9일에 트럼프가 관세 인상을 이렇게 조금 멈출 듯한 조짐을 보였을 땐 또 조금 올라갔다가 그다음에는 이제 이게 증시 반응뿐만이 아니라 실물 경제에서 그러니까 4월 30일에 미국의 1분기 경제 성장률이 이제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이제 역성장 마이너스를 기록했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또 이제 추락했고, 그러다가 이달 들어서는 뭐 무역 협상이 진행 중이다라고 하니까 조금 기대감이 있고, 그런 반면에 또 경제적인 불확실성, 지금 우리가 완전히 안심 못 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 일단 트럼프 첫 100일 동안에 그 미국의 S&P 500 지수는 한 8% 가까이 하락해서 이게 리처드 닉슨 시절 이래로 최악의 기록이라고 하고요.
네네.
우선 지금은 시장 반응은 괜찮은데 지금 봐야 될 것 같고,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사실 인정은 좀 하고 있어요. 이제는 처음에는 계속해서 우리가 이기고 있다라고 했고, 최근까지도 중국의 공장들 다 문 닫고 있다 이러면서 자신을 했는데, 사실은 미국이야말로 타격을 받은 거 우리 뭐 계란값 올라가는 걸로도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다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미국의 소매업체들, 월마트라든가 소매업체들 대표들이 뭐 트럼프 만나서 이러다가 우리 매장 다 텅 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실 그게 미국의 현실이죠. 중국산 이제 수입이 끊기면은. 그러면서 트럼프 정부 각료들 입에서도 조금씩 좀 위험하다, 지금 너무 많이 나갔다, 폭탄 관세를 지속하는 건 힘들겠다라는 발언들 조금 나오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일단 내리기로 했는데 뭐 10%, 30% 얘기를 하지만 사실 중국산에 붙이는 30%만 해도 사실 이전 트럼프 정부 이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올라간 거예요, 대중국 관세가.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실제로 실물 경제 무역 흐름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쨌든 이번 합의에 대해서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정부 차원에서는 일단 뭐 만족한다 이런 그 평이 나왔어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누가 더 그 이득을 본 겁니까? 뭐 둘 다 윈윈을 한 겁니까? 아니면은 뭐 누가 조금 더 나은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까?
일단 중국 사실은 둘 다 타격을 받았죠.
네네.
이건 말 그대로 치킨 게임이었는데, 어떤 그 중국의 입장으로 보면은 중국의 그 펑페이 다오디라 그래서 그냥 끝까지 상대해 주겠다, 이렇게 덤벼온다면 이런 우리 물러서지 않는다, 이런 자세가 중국의 입장이었다고들 얘기를 해요. 사실 중국 입장에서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이제 미국이 최대 시장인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작년에 그 중국의 수출액 보면은 한 15% 가까이가 미국으로 갔습니다.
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비중이냐면 그 다음에 이제 뭐 베트남, 한국, 일본 뭐 이런 나라들인데, 중국의 입장에서는 비중으로 보면 전부 다 전체 수출액에서 이 나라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4%대예요.
음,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인도, 러시아, 독일 이런 데로 간 것들 이것도 3%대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 비중이 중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크고 그만큼 타격을 피할 수 없었고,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은 말씀드린 대로 경제가 굉장히 흔들렸는데 이 중국도 보면은 뭐 이렇게 뭐 결정적인 피해를 입었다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조업은 둔화되는 조짐이 확실하게 나타났었고, 그다음에 글로벌 공급망도 타격 조짐이 있었죠.
네. 음, 음,
뭐 당장 뭐 구리 같은 거 이대로 가면 6월쯤에는 뭐 타격 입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중국에서도 나오기 시작했었고, 그다음에 중국의 이제 고질적으로 꼭 이 관세가 아니어도 중국이 안고 있는 문제, 이제 일자리 문제, 청년 실업률 이런 것들이 있었고, 뭐 그래서 중국 경제 성장률이 뭐 이대로라면은 올해 3% 가는 거 아니냐, 3%대.
음, 네,
근데 이게 다른 나라는 몰라도 중국의 시진핑 정권한테는 굉장히 큰 정치적인 타격이 될 수 있는 거여서 중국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사실은 물밑에서 중국도 많이 애를 썼습니다.
네.
이렇게 품목별로 좀 관세 낮추기 위해서 미국 좀 얼르고 달래려는, 말로는 큰 소리 치지만 이런 움직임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결국 양쪽이 이렇게 사정이 너무 급하다 보니까 90일 휴전이 나왔는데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네.
그러니까 양국 다 뭐 우리가 다 만족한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양국 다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협상을 하기 전에 먼저 타결된 게 있었잖아요. 그게 미국과 영국의 협상이었는데 그 내용은 어떤 거였습니까? 그리고 왜 영국이 미국의 첫 번째 협상국이 되었었나요?
그 트럼프 행정부가 뽑았던 그 5개 우선 협상 대상국이 있었잖아요.
네네.
거기는 이제 뭐 영국, 뭐 그다음에 인도, 한국, 일본, 호주, 미국과 이제 근데 이 나라들이 미국과 교역이 가장 많은 나라들이냐? 많은 나라도 있고 안 그런 나라도 있죠.
네.
이 협상 대상국 중에. 그럼 영국을 맨 먼저 택한 건 뭐 제일 큰 거는 전략적인 동맹이고 전통적으로 가장 가까운 나라라는 거, 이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미국 언론들이 꼽은 거는 결국은 제일 협상하기 쉬운 상대다라는 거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영국은 지금 브렉시트, 유럽연합에서 탈퇴한 다음에 각국하고 지금 양자 협상으로 이제 무역 협상들 다 다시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영국은 어떻게 보면은 제일 뭐 트럼프 정부 아니더라도 제일 궁지에 몰려 있는 영국 정부 자체가 세계 무역에서 그런 상황이었고, 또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정치적 외교적으로 정말 중요한 동맹인 거에 비해서 사실 영국이 경제적으로는 미국의 뭐 이렇게 상호 의존도가 이렇게 아주 높은 나라는 사실 아닙니다.
네.
뭐 교역 상대국 중에서 뭐 9위, 10위 뭐 이 정도니까 뭐 아시아 국가들과 비교하면은 좀 처져요, 영국이. 또 영국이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은 미국 입장에서 조금 맨 먼저 리트머스처럼 협상하기 쉬운 측면이 있었고, 그다음에 영국은 그 제조업 강국이 아니라는 거.
음,
그래서 제조업 강국이 아니면서도 이제 미국산 농산물이라든가 이런 걸 조금 밀어 넣을 그런 여지가 좀 있는 나라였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영국 예를 들면 뭐 자동차를 일부 생산하기는 하고 뭐 롤스로이스, 엔진 회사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사실 우리 영국 자동차 생산국으로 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뭐 독일이나 프랑스나 이탈리아 같은 유럽의 다른 제조업 강국들하고는 영국은 좀 상황이 다르고, 그러니까 영국산 자동차 미국으로 수출되는 거 한 10만 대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그 관세를 가지고 쥐었다 놨다 협상을 했는데 그게 거의 답니다. 지금 영국이 미국으로 보내는 거는. 그래서 그거를 뭐 관세를 미국이 낮춰주는 대신에 이제 영국은 뭐 농축산물이라든가 기계류라든가 에탄올이라든가 이런 걸 미국에 좀 시장을 열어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뭐 저런 식이에요. 서로 많이 맞바꿨어요. 롤스로이스 그 항공기 엔진 이거 미국에 수출할 때 미국이 관세 깎아주는 대신에 그러면 뭐 그 엔진 많이 쓰는, 그러면은 영국은 이제 뭐 보잉사 항공기를 그다음에 수입한다, 사주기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서 영국이라는 나라가 갖고 있는 특성도 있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저거겠죠. 제일 큰 거는 이제 유럽연합하고 결국은 상대를 해야 되는데 중국이 세게 나오면서 유럽연합도 조금 우리도 물러서지 말아야겠다 이런 흐름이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영국과의 협상을 먼저 해서 일단 EU를 견제하려는 이런 전략적인 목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국과 협상을 좀 성공적으로 하면은 유럽연합과 협상할 때도 조금 유리한 고지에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계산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세 등등에 했던 그 관세 전쟁이 영국, 중국을 거치면서 이제 상당히 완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앞으로 그 관세 협상에 있어서 대미 관세 협상에 있어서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우리가 뭐 한국개발연구원 KDI 뭐 분석을 보니까 중국의 대미 수출이 10% 줄어들면 한국의 GDP가 뭐 0.31%씩 하락할 수도 있다.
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우리도 지금은 한숨 돌리긴 했죠. 남의 나라 소식이긴 하지만 3위 고위급 협상이 진행 중인데 이제 미국이 계속해서 지금 관세 폭탄한 다음에 뒤로 물러서는 그런 양상인데 아무래도 우리도 조금 기대감은 커지고 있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성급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지금 우리는 특히 또 방위비 분담 문제 이거랑도 미국이 연계를 시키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미국이 우리한테도 조금 누그러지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사실 그 뭐 한국은 영국하고는 처지가 다릅니다. 한국의 뭐 자동차나 철강 이런 거에 대미 수출 규모는 영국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더 까다로운 조건을 내세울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실 조금 우리가 일부 정부 관료들의 접근이 너무 성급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신중하게 하면서 지금 일본하고 미국 협상하는 거 이런 것도 좀 주시를 하면서 이렇게 우리 아주 정말 신중하게 접근을 하는 게 지금 좀 필요할 것 같고, 뭐 7월 8일 이전에 뭐 패키지 딜 한다 이런 얘기 나오지만 지금 우리가 지금 아주 급하게 나설 필요는 사실 없는 거라서 이제 그 조율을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우리는 아무래도 전략적으로 중국을 견제하려면 미국한테는 우리가 필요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제조업에서 일정 부분, 어떤 부분에 이제 반도체 칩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 우리가 강점을 갖고 있는 부분도 있고, 이런 거를 전략적인 위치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제조업 강국이라는 입지를 잘 살려서 이제 미국과 협상을 해야겠죠.
네. 어쨌든 그 미국과 중국 그 양대 강국들이 강대강으로 대치를 하는 바람에 뭐 우리나라 포함해가지고 많은 나라들이 걱정을 했는데 그 강대강 대치가 일단은 그 제동이 걸렸어요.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일시정지잖아요. 90일이라고 하는 기간이 있는 일시중지일 뿐인데 결국 일시중지라고 하는 거는 최종 타결이 남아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번 협상에서 그 미중 협상에서 서로 간에 지금 이겼다라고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중국이 이겼다라는 평이 더 많은 게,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는 비관세 대응 조치, 예를 들면 희토류 수출 제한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중국이 그러면 어떻게 풀어주겠다 이런 내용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았어요.
네. 음.
관세율만 조정을 한 거고, 그다음에 문제는 결국은 미국의 무역 적자인데 그거에 대해서 중국이 어떻게 풀겠다, 어떻게 해서 미국한테 좀 적자를 줄여줄게, 이런 것도 얘기를 한 게 없습니다, 지금은.
음. 네네.
그럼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미국이 이제 걸고 넘어지려고 할 거고, 그러면 이제 중국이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응해줄지 이게 지금 관건인 것 같고요. 일단 트럼프 정부는 관세 전쟁에서 한계를 노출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협상을 하면서 트럼프 정부가 다시 강공에 나서고 이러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두 달 동안에 롤러코스터 타면서 너무 큰 타격을 특히 미국 쪽이 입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그런 상황은 피하려고 할 겁니다.
네.
하지만 이제 합의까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이제 중국이 이것들이 중국이 약속할 수 있는 부분들이 중국 전체 경제 체질 개선, 예를 들면 뭐 내수시장 키우고 수출 의존도 낮추고 이런 것들하고 다 연관이 되어 있어요. 중국 내부의 그런 경제적인 그 문제들을 풀면서 미국과 관세 전쟁도 협상을 해야 되는 건데, 이제 그거는 정책적인 노력하고 시간 모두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협상도 있고 중국 경제와의 연관고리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많이 걸리고, 우리는 그냥 지켜보면서 우리 대응을 계속해서 저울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미중 관세 협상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로선 지켜보면서 보다 유리한 전략을 세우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구정은 기자님이셨습니다. 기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